안녕하세요. 근면 삼 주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노래부터 시작해 볼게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내게 할 일 지시할 때 대충대충 반만 말고 포기 말고 그만 말고 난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나의 일을 맞춰야 해. 포기 안 해 끝까지 해. 근면할래 힘 다해. 사랑하는 엄마 아빠 내게 할 일 지시할 때 대충대충 반만 말고 포기 말고 그만 말고 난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나의 일을 맞춰야 해. 포기 안 해 끝까지 해. 근면할래 힘 다해.
근면 노래에 무엇이 근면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실생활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대충 반만 말고 포기 말고 그만 말고 온맘 다해 온 힘 다해 나의 일을 마치는 것, 그것이 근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네, 말씀도 말씀 천사와 함께 복습해 볼게요.
칠월 근면 말씀 암송 해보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게을러지려고 할 때마다 아니면 그만할까 내일로 미룰까 라고 생각할 때 이 성경 말씀이 스프링처럼 탁 튀어오르거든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내가 지금 왜 열심히 해야 되지? 라는 question이 생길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면 큰 도움이 된답니다. 정의 같이 해볼게요. 시작. 맡겨진 일을 완수하려고 시간과 힘을 쏟는 것. 네, 어디에다 쏟아야 하는지 정말 중요하죠. 한 번 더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맡겨진 일을 완수하려고 시간과 힘을 쏟는 거. 네, 힘을 쏟을 때도 분배를 잘해야 됩니다. 한 번에 쏟아야 될지 약간의 텀을 두고 쏟아야 할지. 그래서 저희가 이 정의를 살펴보면 내가 무엇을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어, 어느 정도 근면할 수 있는지를 좀 잘 가르쳐 주죠. 오늘은 나의 결심 사 번을 할 텐데요. 우리 나의 결심 이 번, 이 번, 삼 번을 저희가 했었죠. 기억나시나요? 계획한 일을 끝내는 것, 일을 바르게 하겠다, 지시를 따르겠다. 그리고 오늘 사 번은 나의 일에 집중하겠다입니다. 근면은 생각으로만 근면할 수 있죠. 하지만 그건 진짜 근면이 아니고, 근면하다라는 건 반드시 내게 주어진 일을 활동으로 행동으로 옮기고 있다라는 것이 꼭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뭔가를 맡겨진 일을 할 때 공부가 되었던지 설거지가 됐든지 심부름이 됐든지 어떤 일이 되었든지 간에 이 일들을 어떻게 하는 상황들이 발생할까요? 산만하게 하는 바-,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집중하는데 누군가 내가 공부하는 곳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누군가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도 있고요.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까똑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나는 집중해야겠구나. 그리고 특별히 이런 산만한 상황들을 잘 발생하지 않는 장소, 시간 선택하는 거 집중하는 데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근면하다라는 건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면 일의 능률과 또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공부할 때는 공부를 하고 식사할 때는 식사를 하고, 혹시 티비나 뉴스를 통해서 정보를 들어야 될 때면 그것에 집중하고, 티비도 틀어놓고 핸드폰도 하고 밥도 먹고, 어, 이렇게 하면 근면한 삶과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하시는 학자들께서 집중하는 능력이 이 사람의 생산력과 연관되어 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천재, 어, 천재를 가늠하는 방법 중에 어떤 것에 집중하는 그 집중력과 굉장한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해요. 우리는 천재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근면한 사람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은 특별히 균형 성품이 정돈과 함께 훈련되어야 합니다. 능률을 한결 높이려고 내 자신과 주변 환경을 정리해서 산만하지 않고 한 가지 이 맡겨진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끝낼 수 있는 환경, 상황, 시간들을 저희가 잘 집중해서 찾아내는 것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자녀들이 어떤 시간에 어느 장소에서 집중력이 높아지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집중력이 갑자기 높아지지 않아요. 가만히 앉아있는 훈련, 뭔가를 듣는 훈련, 뭔가 집중하는 훈련들, 특별히 저희 예배 시간에 집중하는 훈련 잘 할 수 있습니다. 성경 설교 말씀을 적을 수 있는 노트들을 가지고 훈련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에 대해서 칭찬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식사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작업을 하는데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어떻죠? 멋있죠. 멋있다고 칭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기말고사 이제 끝났을 텐데 시험 준비를 위해서 어떻게 집중하는 모습들을 볼 때마다 산만할 것들을 다 치워놓는 모습 정말 귀하다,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의 결심 어, 활동을, 첫 번째 활동을 보시면 어, 미로 찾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미로 찾기를 하면서 아주 쉬워요. 아마 우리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는 아이들 혼자서 금방 찾아낼 수 있고요. 좀 어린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하면서 이야기할 거리들을 좀 찾아보실 텐데, 너는 어떨 때 무엇을 집중해야 될까? 그러면 엄마 아빠는 어떤 부분에 집중할 수 있을까? 이 활동을 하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활동 이 번은 종이도 괜찮고요. 아니면 저희는 홈스쿨링을 했기 때문에 집에 보드판이 있어요. 어, 가족 순서대로 어, 팀을 짜서 한 명씩 숫자를 적, 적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숫자를 적고요. 맨 마지막 사람이 그 팀의 맨 마지막 사람, 두 팀으로 나눴으면 A팀, B팀 있겠죠. 맨 마지막 사람이 팀 멤버들이 적은 숫자를 더하기를 해서 적습니다. 빨리 하는 것보다 어느 팀이 정확했는지 정확하게 한 팀이 이기는 것으로 해서 내가 할 일에 집중하는 것은 빨리 하는 것보다 제대로 틀리지 않고 실수하지 않는 것에 더 집중하도록 하는 훈련을 이번 주 동안 이 활동들을 통해서 해나가시기 바래요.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죠. 더운 날씨, 비도 많이 오는데 집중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저희가 집중하는 한 주 훈련하기 바래요. 다음 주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